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안성에 있는 고삼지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좌대는 약간 중상류 정도에 위치해 있는 양촌좌대입니다. 양촌좌대 원래 최상류에도 있고, 오늘 제가 자리한 데는 양촌좌대 중상류권, 그리고 신형좌대입니다. 여기 고삼저수지 9호 뭐 이렇게 써있네요. 하여튼간에. 그래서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몰나무가 아주 잘 발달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따가 밤에, 오늘 밤부터는 뭐 한 바람이 6, 7 정도로 강풍이 분다고 하기 때문에 밤에 낚시하는 건 쉽지 않을 것 같고, 어쨌든 간에 낮부터 한번 고기를 좀 이 고삼 저수지에 있는 대물 씨알 좋은 녀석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글루텐을 열심히 던지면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여러분. 파이팅! 파이팅! 파! 좋지? 오늘은 대편성하면서 바로바로 미끼를 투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지렁이도 안 먹고, 여기가 지금 보니까 지렁이도 안 먹고 옥수수 안 먹고 거의 뭐 글루텐, 네, 글루텐만 먹는다 그러니까 글루텐을 좀 말아가지고 오늘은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루텐은 3종을 준비했습니다. 다양하게 오늘 이거 갖고 한번 좋은 씨앗의 녀석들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이제 6시 한 50분 정도 됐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밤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뭐 크게 춥지는 않습니다. 오늘 비바람 아니죠. 비는 빼고 바람 예보가 잡혀 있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아주 좋은 포인트라서 포인트 소개는 내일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아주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현재 정확하게 10시입니다. 현재 입질이 전혀 없었는데 잠깐 들어가서 참을 좀 먹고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또 한 마리 나올 때까지는 집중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고삼지는 참 쉽지 않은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뭐 날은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춥지도 않고 바람도 뭐 이 정도면 뭐 선선한 정도. 네. 일단 뭐 해보겠습니다. 대물은 밤에 움직인다. 네. 현재 시간은 12시가 넘었습니다. 오늘 저녁 낚시, 밤 낚시를 쭉 해봤는데 일단은 좀 들어가서 쉬었다가 내일 새벽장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날씨는 좀 추워지고 있는데 기온은 좀 떨어진다고 하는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지금 계속 입질이 없었기 때문에 차라리 내일 새벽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가서 쉬겠습니다. 아, 네. 현재 시간은 이제 5시입니다. 어제 한 12시까지 하고, 12시? 12시 좀 넘게까지 하고, 입질이 너무 없어가지고, 오늘 아침 낚시를 위해서, 이 새벽 또 이제 해뜰 무렵 낚시를 위해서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이제 막 추워지는 그런 날입니다. 어제까지는 나쁘지 않았는데, 오늘 뭐 일기예보상 갑자기 또 많이 추워지는 그런 시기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아침 이 새벽장은 꼭 봐야 되기 때문에 이런 대물터에서 추위를 좀 무릅쓰고 나왔습니다. 일단은 미끼 갈아주면서 아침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벌써 얼음이 뭐 살짝 잡힌 정도인데 그 정도는 뭐 춥다. 아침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추워, 씨. 아, 네. 전 지금 추워가지고 좌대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 좌대의 가장 큰 장점이죠. 그 창문을 통해서 지금 찌를 보고 있습니다. 7대 폈기 때문에 뭐 한눈에 쏙 들어옵니다. 그래서 바람도 막아주고 또 어느 정도 열기도 있습니다. 이러다가 이제 캠이 불빛이 바뀌면 지금 밖에서 이글루를 하나 의지해서 난로와 낚시하고 있는 우리 동생한테 조종하겠습니다. 우측에서 3번 5번 이렇게. 그러면 이 친구가 가서 채겠죠. AI 낚시, 예, 로봇을 이용한 AI 낚시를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가스라이팅을 좀 해놔야 되는데, 용승아,
몰라요, 몰라. 아직도.
가스라이팅 해야 되는데.
무슨
좋습니다. AI 낚시. 야, 근데 지금 <laughs> 바람도 불고 영하 한 7도 그래가지고 낚시가 될지, 어차피 고삼지가 한 방이니까, 예, 이렇게도 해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한 8시 한 40분 정도 돼가고 있는데, 밖에서 지금 바람이 터졌다고 <laughs> 우리 AI 동생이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로봇 동생이. 어우, 오늘 일기예보대로 진짜 지금 바람 보니까 한 4에서 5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제 본격적으로 바람이, 예, 지금 불어오고 있습니다. 우린 그나마 앞에 지금 스물나무나 이런 게 지금 막아주고 있었는데, 이제 그것도 거의 춥다. 일단 계속 AI 낚시 해보겠습니다. 이제 날이 완전히 거의 밝았습니다. 해는 아직 안 떴지만 저쪽에서 해가 떠오를 것 같습니다. 6시 50분인데 밤새 입질 없이 이렇게 또 이번 낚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무리 귀찮아도 미끼는 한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AI 낚시를 하더라도 미끼는 내 손으로 바꿔줘야지. <laughs> 아니야, 한 방이 있어. 아직은. 동 뜨고 1시간까지는. 어우, 물이 막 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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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제 시간은 한 9시가 좀, 예, 넘어가고 있습니다. 역시 쉽지 않습니다. 제가 고삼지는 한 10번 이상 온 것 같은데 고삼지에서 붕어 잡은 적이 없었습니다.
이번에는 불안한 별로 안 좋아하지. 야, 여기가 더 춥다, 야. 그렇지. 생각보다 많이 안 부네.
아, 네.
저 14번 좌대 같은 경우는 4.9 한 5마리.